여러분들, 오늘은 로블록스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제가 아까 전에 보물섬을 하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원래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다, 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왔습니다. 블루팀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저거 죽음 달리거든요. 잠깐만. 야, 얘 저 흰색 뭐야? 야, 플라이트 그거 아니네. 야, 아, 어디 있지? 어디 언제 시작할까요? 땡. 됐다. 폴라리스 99. 오케이. 폴라리스 99 아니야. 아이고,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조금만 해도 다 보이네요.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렇게. <coughs> 이건 이런 거 같고. 와, 안 열 것 같은데. 아, 이게 저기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뭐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이, 저걸 못해. 저 문 열어, 빨리. 아이, 비상 상태인데. 짜다. 빠져나가기 성공. 내 종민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고생했나봐. 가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오, 드디어 빠져나갔다. 시청자님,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아이, 아, 진짜 왔다. 제가 들어왔네. 빠빠빠빠빠, 빠빠. 이제 여기 들어가자. 자, 가자, 가자. 여긴 다 안 보이나 보네요. 오케이. 네, 오늘은 이제 영상은 이제 안녕. 이제 안녕. Hello, 안녕.